사랑하는 새소망 지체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 수요 예배로 관계 기술을 개발하라 이제 3장 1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우리나라에 결혼한 사람들은 결혼한 여자들이 시금치를 안 좋아한다 그러죠. 왜 그렇습니까? <laughs> 시자가 붙어서, 예, 시집은 무조건 안 좋다. 예. 우리나라는 며느리하고 시어머니 관계가 참 안 좋았습니다. 그 원인이 뭐냐 하면은요, 성경적으로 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성경적이라는 것이 뭐냐면 결혼하면은 독립된 가정으로 독립을 시켜줘야 되는데 자꾸 간섭을 꺼내야 되는데 간섭을 한다는 것입니다. 서로 존중하고 예절을 지키면 그렇게 되지 않겠죠. 성경에서는 결혼하여 부모를 떠난다, 독립하여 가정을 이룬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것은 부모와 결혼한 자녀와의 바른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렇게 성경적으로 바른 관계를 맺으면은 부작용이 없다 하는 것이죠. 오늘 또 관계 기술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전합니다. 이제 관계 기술을 개발하라 1번, 그 다음에 2번, 3번. 1번을 3번 잘라서 했고, 2번을 3번 잘라서 했고, 3번도 이제 잘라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유명한 탤런트가 자살을 했는데 그 일기장에 뭐라고 했느냐 하면은 나는 외톨이다, 왕따다, 도무지 숨을 쉴 수 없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은 마음을 진정으로 만져주는 진정한 관계를 맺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관계가 피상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힘들 때 진정한 위로가 되는 진정한 관계를 맺는 주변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관계를 잘 맺는 것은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 잘 묵상하고 여러분들 삶에 잘 실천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관계를 잘 못하는, 관계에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는데 범죄함으로, 타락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의 갈등을 가져오게 됐는데, 그게 뭐냐면은요, 열등의식, 왜곡된 사고, 그 다음에 질투, 경쟁심, 이런 것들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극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열등의식과 왜곡된 사고, 질투와 경쟁에 대해서 이제 차례대로 끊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새소망 지체들은 이 말씀을 잘 묵상하고 여러분들의 관계가 피상적이지 않고 진정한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풍요롭고 행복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열등의식은 인간관계의 갈등을 가져옵니다. 민수기 13장 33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자손의 거인들을 보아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laughs> 이 내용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광야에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 가나안 땅을 정탐했는데, 거기에서 아낙자손을 보고 네피림 후손인 아낙자손을 보고 자기들이 메뚜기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으니까 노예의 삶을 몇 대째 살았다면은 얼마나 열등감이 많았겠습니까? 그래서 가나안 땅에 덩치 큰 사람 보고는 자기들은 메뚜기 같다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등의식을 가지게 되면은요, 만나는 사람과의 대인관계가 정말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겁니다. 그 이유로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첫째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인간에게 선택적 기능이라는 것이 있는데, 열등의식의 선택적 기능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스스로 나는 이런 사람이다 하는 틀을 가지고 그 틀에 맞춰서 받아들이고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등의식의 선택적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보다 좀 크고 힘세게 보이면은 대장부고, 자기들은 메뚜기다, 우리는 메뚜기다, 이렇게 자신을 연약하게 바라보는 선택적, 열등의식의 선택적 기능을 가졌던 것입니다.
예. 대덕연구단지에 가면은 교회가 하나 있는데 거기는요 목사님 빼고 다 박사들이다. <laughs> 부인들도요 대부분 뭐 대학을 나오고 교육 수준이 높고 교육률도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인 집사들이 모이면은요 뭐 자연스럽게 물어보는 것이 전공이 뭐냐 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또 영어를 전공한 사람은 또 이웃집 아이들을 모아가지고 영어를 가르쳐주고, 또 미술을 전공한 사람은 또 미술을 가르치면서 이래 과외 품앗이도 하고 그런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이 대학을 나오지 못한 부인이 한 분 계셨어요. 그런데 그 부인이 뭐 대학을 나왔는지 안 나온지 모르고 그냥 뭐 평범하게 다 안 나왔겠거니 이라고는 이제 사람들이 전공이 뭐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아, 나는 뭐 대학을 안 나와가지고 전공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웃으면서 나는 부엌대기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분이 자신에게 전공이 뭐냐고 딱 물어보면은요, 뭘 어떻게 생각하느냐면은, 아, 저 사람들이 나를 대학 못 나왔다고 놀리나 보다, 이렇게 오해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여자들이 이렇게 모여서 뭐 이야기하고 놀고 있는 걸 이렇게 보면은요, 야, 저것끼리 대학 나왔다고 저끼리 모여가지고 놀고 나는 왕따 시키는 모양이다 <laughs> 하면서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 거기서 그 동네에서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했겠습니까? 이사를 갔다고 그래요. 여러분, 대학 나왔다고 더 성숙한 것도 아니고 또 뭐 우리 대학이 뭐 인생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아니지 않습니까? 옛날에 정주영 회장 같은 경우에는 저기 조선소를 세우려고 저기 가가지고 융자를 받으러 갔는데 당신 전공이 뭐냐고 하니까는 나는 조선소 세우는 게 전공이라고. <laughs> 얼마나 당당합니까? 우리 인생을 결정하는 그 요소도 아닌 그 대학 졸업 때문에 열등감 가지고 예민해져 가지고 관계를 끊고 늘 사람들을 갖다가 자기를 무시한다고 그렇게 하고, 참 이게 참 문제입니다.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18번이 뭐냐면 나를 무시해서 그렇다, 나를 무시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열등감이 많을 때는요, 아내가 저한테 잔소리하면은 아, 참, 나를 무시해서 그런다, 이런 생각을 저도 했다니까는요. 예. 여자는요, 잔소리하는 게 직업이고 <laughs> 남편은 만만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관계가 너무 친밀해서 그런 거예요.
근데 어떤 회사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해요. 김 부장님이 계시고 박 과장님이 계시는데 김 부장님이 박 과장님을 불러가지고 어떤 프로젝트를 하나 해오라고 과제를 주었습니다. 박 과장님이 밤을 새어가면서 아주 열심히 그 프로젝트를 과제를 받아가지고 이 프로젝트를 완성시켜서 이렇게 김 부장님한테 탁 가져갔습니다. 박 과장님이 자기가 생각해도 대견스러워서 가면은 김 부장이 아마 자기를 칭찬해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딱 갖다가 이 책상 위에 내밀으니까 김 부장이요, 자기를 쳐다보지도 않고 뭐라 하냐면은 내가 검토해 볼 테니까 두고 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 나와가지고 부장실 나와가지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니 얼굴 보면서 수고했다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나중에 보겠다고 뭐 가라고. 이 박 과장님이 완전 열받았어요. 근데 사실 김 부장님은요, 그 아버지가 그 엄격한 사람, 그 군인 출신 엄격한 그런 아버지가 있었는데 어릴 때에 아버지 얼굴을 이렇게 쳐다봤는데 아버지가 이 아들의 뺨을 탁 때리면서 어디 아버지 얼굴을 빤히 쳐다보느냐고 이렇게 막 한번 그렇게 얻어맞은 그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김 부장은요, 사람을 바로 쳐다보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그걸 못해요. 컴플렉스를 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정면으로 쳐다보지 못하는, 그래서 눈을 피해가지고 부하 직원에게 그 얼굴 보면서 말도 못하는 자신을 바보같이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다 열등의식 때문에 한 사람은 칭찬받고 싶고 한 사람은 얼굴을 마지 못하는 부작용으로 그걸 서로 관계가 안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또 이 사람들과의 만나서 자랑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예. 특별히 자기 자랑하는 거는요, 이거는 뭐 자기의 성격 장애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열등감 때문에 자랑을 많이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인정받고 싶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은요, 이런 열등감이 치유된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나를 구원하신, 예? 그 사랑, 그 은혜, 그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됐는데 세상에서 우리가 열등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35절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예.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을 수 없는 완벽하게 사랑받는 자녀다. 예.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새소망 지체들은요, 내가 무시당한다, 나를 무시한다, 이런 생각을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우리를 무시할 수 없고, 무시한다고 해도 우리의 소중한 존재 가치에 조금도 손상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그래서 오늘 이번 한 주간은 자신의 열등감으로 인한 선택적 기능, 과도히 인정받으려는 마음, 이런 것들이 나한테 있는지를 잘 분별하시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바른 자존감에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